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연초에 현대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의 주가 자체가 오늘 시초가부터 소폭 약세 출발하고 난 다음에 장중한때 20만원 선이 좀 깨어지기도 했던 그런 모습이지만 종가상으로는 20만원대를 회복을 시켜주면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오늘 연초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그리고 기관들이 시장 전반적으로 좀 매도를 오전장에 보여주었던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코스피 시장에서 기관들의 매수세가 강화가 되어지면서 코스피 시장 자체도 나쁘지 않게 마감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현대차 주가 자체도 생각 같아서는 지난 연말 폐장일에 장대의 양봉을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한 단계 더 빠르게 좀 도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좋은데 오늘 음봉 하나 만들어주는 그런 모습이지만 주참씨가 보기에는 그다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이 현대차에 대해서 꾸준하게 방향성을 점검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2차적인 목표가까지 충분히 도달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올해 주참씨가 보기에는 여전히 이 현대차 주가 자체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라고 보여집니다. 혹시 이 영상을 처음 청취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 자체를 좀 눌러놓으시면 현대차 주가에 대해서 신규 영상이 나갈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좀 신호점이 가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도 대응할 수 있고 또 중기적으로 이슈가 있을 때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설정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버튼을 좀 눌러주시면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지난해 같은 경우 실적부터 좀 먼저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2022년도에 현대차의 연간에서 매출액이 142조 원을 기록하면서 10조 원대 영업이익의 달성에는 실패했던 그런 모습인데 올해 2023년도, 지난해죠. 2023년도 9월달 3분기까지만 놓고 봤을 때도 매출액이 120조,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11조 6천억 원대를 달성하는 그런 모습인데 2023년도 연간에서 좀 예상치를 보니까 매출액 같은 경우가 무려 162조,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15조 한 3,700억 원 정도 수준으로 연간 연결 기준의 결산 실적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런 전망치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실적을 만들어 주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난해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에서 물론 이제 기아를 포함해서 미국 시장의 점유율 자체가 무려 10.7%.
엄청납니다. 드디어 두 자릿수대를 완벽하게 현재 안착을 시켜주는 그런 모습인데, 글로벌 미국 시장에서 4위의 입지를 기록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물론 당연히 1위 업체는 GM이 되겠죠. 그리고 2위는 일본의 완성차 업체 도요타가 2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3위 같은 경우가 이제 포드사인데, 이 3위의 포드의 시장 점유율 자체가 12.6%를 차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현대차 같은 경우에 시장 점유율이 10.7%니까 이제 3위권과의 격차 자체가 상당히 좁혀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기분 같아서는 올해 상반기에 이 일을 좀 뒤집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걱정 없습니다. 연간으로 놓고 봤을 때 2024년도의 전망치 시장 점유율을 좀 감안을 해본다라면 충분히 포드를 앞지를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도 우리가 엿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와 관련된 수요, 이 수요 자체가 좀 감소할 것이다라는 부분은 제가 이 주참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즉 하이브리드와 관련된 기반하에 친환경차에 더불어서 가속화를 이끌어갈 것이고, 여기다 하나 더 우리가 엿본다면 올해 신차와 관련된 부분 자체도 지속적으로 출시를 하면서 좀 시장 점유율을 더욱더 굳건하게 만들어 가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내외적으로 모빌리티 역량을 강화하면서 시장 점유율 향상과 더불어서 수익성 향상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여지는데, 특히 이 신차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닉과 관련된 아이오닉 7 같은 경우에 또 SUV와 관련된 부분도 강화를 하겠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경형차 가운데 이제 캐스퍼와 관련된 전기차도 출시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올해는 상반기에는 전기차 수요의 감소에 관련된 부분에서 하이브리드와 친환경차와 출시, 신차 출시와 더불어서 이와 같은 부분을 충분히 coverage를 해갈 것이다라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기술적으로 측면에서 봤을 때 장대 양봉 1차, 2차, 3차가 나왔던 그런 모습인데, 자, 1차 상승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도 수렴 응축 과정이 나타났던 그런 모습이고, 한 4거래일 동안 출렁거리면서 다시 한번 힘의 응축 과정을 거치고 나서 지난 연말에 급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오늘 음봉을 하나 만들어주는 모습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현대차에 대한 수급적인 부분을 살펴본다면 현대차 같은 경우가 오늘 기관들의 매수세는 좀 그렇게 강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8거래일 연속해서 기관들이 일단 매수 우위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고, 물론 지난 연말 폐장일 날 개인들의 적극적인 차익성 물량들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반적으로 쌍끌이 매수에 가담하면서 충분히 받아내는 그런 모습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개인도 그렇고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다지 큰 틀에서의 어떤 매물 압박을 보여주진 않았죠. 즉 결국 거래량 자체가 지난 폐장일을 대비해서는 좀 많이 좀 줄어들었던 그런 모습이니까, 오전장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현대차 주가에 대해서 조금 관망을 하면서 해외 여러 가지 이슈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보겠다라는 그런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 같은 경우에 현지 시간으로 1월 3일 날 미국 FOMC 의사록 및 경제 전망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1월 4일 같은 경우는 미국의 12월 ADP 고용보고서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여기다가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건수도 1월 4일 날 나올 거고, 1월 5일 같은 경우는 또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금리와 관련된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는 부분 자체가 있는데, 그 부분 자체는 아마 나오기 시작하면 시장은 좀 변곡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12월 비농업 부분 신규 고용과 실업률과 관련된 부분이 주 후반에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연초에 개장을 하고 난 다음에 시장 자체는 조금 주 후반을 가면 갈수록 대외적인 지표와 관련해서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글로벌 증시가 조금은 변곡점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여전히 일단 코스피 시장 자체가 거의 2700포인트대까지 현재 근접한 종가상으로 강하게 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본격적인 차익성 매물 자체가 출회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을 크게 놓고 봤을 때는 뭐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 이런 또 HLB 또는 에코프로 머티라든지 그동안 시장을 좀 주도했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가 조금은 현재 약간의 지수의 어떤 변곡점에 속에서 좀 차별적인 흐름을 좀 나타내는 그런 모습인데, 포스코 DX 같은 경우는 코스피로 이전 상장하고 난 다음에 차익성 매물을 좀 받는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기아도 좀 봐야 되겠죠. 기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기아도 지난 연말에 10만 원대를 돌파해주면서 52주 연중 신고가를 만들어주고 오늘 음봉 하나 만들어주는 그런 모습인데, 현대차나 기아 같은 경우나 저는 똑같다고 보여집니다. 현재는 수렴 과정을 거쳐가면서 꾸준하게 고점을 높여갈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1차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요 20일 이평선이 휘어지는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매물대를 돌파하는 그런 모습인데, 정확하게 본다면 기술적으로 위에 20만 5천원 정도, 그러니까 현대차 주가 자체에 대해서 5월 달의 매물과 7월 달의 이 매물 자체에 대해서 소화를 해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조금 더 증가세를 보여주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 같은 경우가 거래가 좀 줄어들었던 그런 모습이니까 거래가 조금 더 여기서 거래를 죽이면서 오히려 주가 자체가 힘의 응축 과정을 거쳐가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공시적인 부분 자체에 대해서는 뭐 특이한 공시사항도 없는 그런 모습이고요. 다만 현대차에 대해서 최근에 주가 자체가 좀 과도하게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주참시는 아직도 현대차는 갈 길이 먼데, 공매도는 우리가 신경 써볼 필요가 없는 그런 모습이니까 신용과 관련된 잔고율도 0.2% 정도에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조금 더 올라가고 난 다음에 개인 투자자들이 신용 물량 자체를 증가를 해줘야 고가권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그 물량을 바지할 수 있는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수 있는, 단기적으로 떠넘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신용과 관련해서도 주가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부담이 될 만한 그런 구간은 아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제가 컨트에서 연초에 이 주가 자체가 20만 5천 원 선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바로 22만 원 정도 구간이 되겠죠. 22만 원부터 시작해서 23만 원, 3만 5천 원 이런 정도 구간까지도 아직도 이제 저항을 받아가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저는 여전히 이 종목 자체에 대해서 눌림목 조정이 들어온다. 눌림목 조정이 들어오게 된다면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인 신규 매수 관점을 말씀드리겠고요. 볼린저 밴드 상으로 놓고 봤을 때도 현대차 주가 자체가 이제 상단 부분을 강하게 뚫고 올라가지 못하는데, 만약에 강하게 뚫게 되면은 또 차익성 물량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적정하게 수렴 과정을 거쳐가면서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올라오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과 함께 조금씩 더 고점을 높여가는 것이 훨씬 더 좋아 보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약간의 외생적인 요인에 따라서 시장이 좀 출렁거릴 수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대차는 아직도 우리가 연초 이제 시작하는 개념에서 오늘 음봉 하나 만들어내었다고 여러분들 결코 결코 여러분들이 조급해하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또 의아해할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 강조드리면서 현대차 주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긍정적인 포지션 유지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주참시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현대차에 대해서 좀 더 여러분들이 초과 수익을 더 많이 내어갈 수 있도록 약간의 미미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끄고 큰 틀의 어떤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계속적으로 말씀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들 선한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영상 끝나고 난 다음에 혹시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